윤후 뭐해? 내려와. 싫어? 응? 저거 만지고 싶어?
응.
<laughs> 아빠 좋아해?
응.
Oh yeah. 하트, 윤후야. 그럼 아빠한테 하트.
하트.
여기 보고, 여기 보고. 여기 보고 해줘야지. 하트. 아빠 보고. 하트. 아빠 보고 하트 해줘, 윤후야. 윤후야. 하트. 하트, 하트.
하트.
윤후야.
하트.
아이, 손도 해줘야지. 하트.
하트.
어, 해봐. 하트.
하트.
아, 여기 손, 손. 하트.
하트.
<laughs> 아, 이뻐.